이론 전문가입니다. 장마감 이 분 전이고요. 금일 한미반도체 오 퍼센트 수익 총 백십구만 원 정도 수익 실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유월 삼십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종목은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저희가 이 한미반도체를 유월 이십일 어, 화요일날 진입을 해서 수요일날 매도를 했었죠. 예, 그래서 지금 팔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왜 이때 왜, 왜 들어갔고, 그리고 왜 팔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 방향성까지 예, 오늘 한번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최근에 일단은 여기에 이제 급등을 계속해서 이제 조정을 보이고 상승을 보였던 이유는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한미반도체가 어, 그죠? 오월 중순에는 이 엔비디아, 그죠? 이 메모리 반도체, 에, 메모리 반도체 관련 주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엔비디아 실적이 서프라이즈를 이제, 어, 이제 나옴으로 인해서 같이 한미반도체가 부각을 받았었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에이아이, 그죠? 에이아이 관련주로 엮여 있는 게 바로 한미반도체예요. 그래서 지금 이만 구천백오십 원을, 에, 이만 백, 어, 이만 구천, 정확히는 이만 구천백팔십 원이죠. 그래서 이만 구천백팔십 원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 흐름은 굉장히 나쁘지 않다. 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오일선과 십일선을 위에서 지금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유월 이십일이면은 화요일이거든요. 이때 우리가 시초가를 들어갔던 이유는, 어, 마-, 어, 역시나 여기 이제 돌파를 했었죠. 여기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날, 어, 시초가에, 그죠? 어, 그 전에 이제, 어, 뭐죠? 여러분, 동시호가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을 포착을 하고, 이건 확실히 재료도 확실히 좀 있지만, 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해서 판단이 되어서 시초가 매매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음날 매도, 어, 다음날 이십일일까지 홀딩을 했었죠. 아, 근데 이제 이십일일날 어, 매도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에, 지금 바로 이십일, 이십일 그 종가죠. 이 종가 라인을 이탈을 함과 동시에, 그죠? 이탈함과 동시에 전량 매도. 예, 그래서 저희가, 어, 항상 그 이만, 아, 삼만 원, 삼만 원대에서는 위에서는 이제 한 육, 어, 육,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이제 시, 어, 그 뭐죠, 여러분들, 어, 이익 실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탈했을 때, 상승하고 이탈했을 때는 힘이 빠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만 구, 어, 삼만 구백 원을, 어, 이탈했을 때는 전량 매도. 예, 그러면서 지금도 그렇죠. 지금 이 아래에서 이 횡보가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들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만 구백 원을 돌파하면은, 돌파함과 동시에 거래량이, 어, 들어오면은 이거는 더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저희가 그때는, 어, 이런 리스크를 좀 덜 하기 위해서, 최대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매도를 했다라고 여러분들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저희가 이제 그 아진산업과 다산슬로에다 딱 두 종목만 했어요. 그래서, 어, 총 십이 퍼센트 이상 좀 수익이 나왔고, 그다음에 이제 유월 달에 총 그, 어, 매수한, 어, 진입한 종목들을 보면은 제이씨현 시스템 십이 퍼센트, 삼부토건, 뷰노, 세토피아, 하늘사료, 이루온, 인산가, 한탑, 보라티알, 템표, 에스와이 십일 퍼센트, 모엔즈 등등 이렇게 또 여러분 딱 그 종목만 보셔도 재료성이 있는 종목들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이제 시초가 매매라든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도 이런 판단들은 저 이론 전문가가, 어, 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공일공 팔공칠칠에 사팔사이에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목 자료집, 그리고 이제 브리핑, 목표가 대응 방안, 그리고 시초가 매매도 선별된 종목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고, 지금부터 또 주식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거니까, 어, 집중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우리는 여러 가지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톡방, 텔레그램 여러 가지 매체들은 있겠지만 결국 이런 정보를 보면서 제대로 판단을 하고 계신가요? 나에 대한 매매 기준을 갖고 계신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이런 매매 기준 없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렇게 방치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는 이러한 정보의 홍수에 살고 있지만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핵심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핵심은요, 결국 매매 타이밍이에요. 내가 산 이후에 오른다 하더라도 이후에 내리게 되면은 급하게 팔게 되죠. 하지만 또 다시 반등을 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느끼는 건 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왜 팔면은 더 올라갈까? 이런 근본적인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단기로 투자했지만 억지로 중장기 종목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여러 가지 투자를 하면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과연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고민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주식이든 어떠한 투자 매매든 바로 추세를 알아야 바로 성공할 수 있다. 이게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지만 이런 추세를 파악하는 것도 과연 이게 정말 상승 이후에 눌림인지 정말 상승이 끝난 다음에 추가 하락이고 하락 추세의 시작인지 정말 판단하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이런 정보의 격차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거나 아니면 흔들린다거나 개미털기에 당하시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은데 저는 제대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바로 요 선택과 집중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은요, 즉 돈이 들어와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고요. 재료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결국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이루어진 다음에 올라간다. 시세가 상승으로 올라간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제발 이 시장에서 주도템에만 매매하고 그리고 세력의 수급에 대해서 시그널을 포착하고 매매한다면 이 추세 자체만 안다 하더라도 우리는 바로 이 주식 매매가 쉬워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세력 매집과 추세 매매만 하더라도 이렇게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카톡방을 통해서 무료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률 두 배 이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뭐 유명한 종목이죠. 셀바스 A라고 해서 에이아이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려고 했던 그 첫 스타트 종목입니다. 이번 연도 초죠. 그럼 그때쯤 일만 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리고요. 현재가는 얼마예요? 이게 지금 삼만 원이 넘었죠. 무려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거뒀다. 비중 또한 이런 종목은 제대로 실어서 제대로 수익을 내면서 대시세의 상승의 초입을 잡고 이후에 급등하는 파동을 발라 먹었습니다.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같은 경우에 이게 급등주를 요청을 드리면 어때요? 이렇게 장 전에 그날 당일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위주로 선별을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후에 상승이 나면은 주요 구간에서 대응 문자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종목들 받았던 분들이 수익 인증해 주셨습니다. 뭐 금양도 있고요. 제노코, 보성파워, 한미글로벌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올리지만 이 금양이 전체적으로 대추세의 첫 스타트 포인트를 잡아서 이후에 급등하는 부분에 대해서 수익률을 제대로 발라먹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나 급등주 같은 경우는 먹는 게 어렵지 않아요. 또한 일, 이 주 안에 전체적인 수익 종목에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맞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첫 번째, 주도 매매를 한다. 두 번째, 세력의 수급의 종목만 매매를 한다. 이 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추세가 상승으로 꺾였고 그 다음에 어때요? 내리더라도 비중을 태워서 추가적인 상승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장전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요청을 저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상하단 배너에 있는 숫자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육 보내주시면 제가 시작하기 전에 장전 동시 호가 매매에서 포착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하고 이 종목을 장전에 발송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수가 보합이든 또는 지수가 일부 하락의 조정이 나오든 또는 지수 자체가 상승하든 상승장이 나오든 지수에 관계없이 당일 급등 단타 종목에 대해서 또 당일 수급이 가장 강하게 최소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으로 장전에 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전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장전에 여덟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십오 분 사이에 당일 추천 종목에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주도주 섹터이고요. 당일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고요. 세 번째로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이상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 종목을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좀 해주시고 있으세요. 코콤, 에머리지, 우린 피티에스, 코이즈, 레인로보틱스 당일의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란 종목들은 다 신호가 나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시장의 하락이든 시장의 상승이든 또는 보합이 되든 이 지수에 관계없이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이상은 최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종목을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 시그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 그 다음에 손절가, 그 다음에 투자 포인트, 아주 손절이 짧죠. 이렇게 손절이 짧은 구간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분에 대한 기대 수익은 높은 반면에 내려간다 하더라도 짧게 잘라내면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최초에 잡아드리는 이러한 실시간 매매와 타점을 통해서 차후 재료가 추가로 터지거나 그 다음에 수급이 끊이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홀딩해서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한 주 동안에 챙겨 가실 수 있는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이게 큰 금액이 아니다 하더라도 소액이라 하더라도 수익률 자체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트레이딩도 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먹을 종목, 그 다음에 수익 가야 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만 보고 이렇게 수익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짧은 기간 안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보시다시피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먹는 거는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종목 자체에서도 큰 비중으로 투자하지 않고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소액으로 당장 백만 원, 이백만 원 작아 보이겠지만 이 돈으로 주식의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차후에 일 년, 이 년 이내에 자본금을 모을 수 있는 일억까지 목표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증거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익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균 수익률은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것도 일 주에서 이 주 이내에 계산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조건은요, 세력의 매집과 수급 종목인가, 두 번째는 시장의 주도주인가, 그리고 제로 보면 모멘텀이 상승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추세를 확인한 이후에 눌림목 자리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급하게 따라가지 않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든 직장인이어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없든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해주셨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최소한 시장의 주도주와 그 다음에 상한가가 났던 종목들입니다. 이러한 재료들로 매매를 하고요. 결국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당일 매매를 통해서 짧게 짧게 잘라낼 건 잘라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 때 극대화하였고 결국 큰 자금이 아니더라 하더라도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 정도 수익이면은 직장인의 한 달 월급 평균 이상입니다. 위험하게 투자하지 않더라도 이런 수익 금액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긍긍할 뿐만 아니라 이런 물린 종목도 주요 구간에서 현금화 이후에 이 현금을 통해서 빠르게 순환매에 대응하면서 물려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현재 시장의 주도주들로 단타 매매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장 반등하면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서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상승 이후 조정장이 아마 힘드셨던 분 많을 겁니다. 이천이십 년도에서는 저와 함께 하시면 되십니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요. 이 번호로 숫자 육 또는 이로운 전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운영하고 있는 톡방 또는 문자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요. 위에 상하단 배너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초대받으신 이후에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 종목을 주고 이게 왜 올라가는지, 수익이 났는지 이런 부분까지 검증에 검증을 하시고 나서 정말 수익이 난다고 판단되면 그때 실제로 매매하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돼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육 또는 이로운 전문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번 연도 같이 하신다면은 최소한 수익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보장은 아닌다 하더라도 잃지 않는 매매, 그리고 기준을 갖고 있는 매매, 마지막으로 꾸준히 누적 수익률로 올라갈 수 있는 매매 같이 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영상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저는 이렇게 종목 드리고 나서도 충분히 채널 성장을 통해서 만족하고요. 여러분과 함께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로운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